시즌이 끝나고 겨울 이적 시장이 시작되었습니다. 케이비오에서는 송성문 선수 정도만 포스팅 신청 중인데 일본은 현재 네 명의 선수가 미국행 티켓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과연 어떤 선수들이 야마모토와 사사키의 뒤를 이을까요? 투수에서는 이마이 타츠야와 다카하시 코나 선수가 있는데요. 이마이는 일본 내에서 fireballer로 불리며 변화구로는 종으로 떨어지는 슬라이더를 주무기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이마이의 종 슬라이더는 이십사 시즌 일본 내 최고의 슬라이더로 선정되기도 하죠. 하지만 단점으로 제구난조를 꼽지만 이 문제는 점차 개선 중이라고 하네요. 다음으로 다카하시는 최고구속 백오십칠 킬로미터의 포심과 슬라이더, 포크볼과 커터를 던지는데 이십삼 년도 투구폼을 개선하면서 구속이 올랐지만 메이저리그에서 과연 얼마나 통할지는 미지수로 보입니다. 타자로는 무라카미 무네타카와 오카모토 카즈마가 겨울시장에 올랐는데요. 공공 년생인 무라카미는 데뷔 이 년차 신인왕을 수상했고 최연소 이백 홈런 기록을 가지고 있는 괴물 거포 타자입니다. 선구안도 좋고 컨택 능력도 좋아지면서 완성형 슬러거로 주목받고 있지만 비교적 수비에서는 아쉬움이 있는 선수이죠. 다음으로 오카모토 카즈마는 요미우리의 간판 스타인데요. 순혈 거포로 불린 오카모토는 일본 타자답지 않은 엄청난 파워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이십삼 년도 커리어 하이를 기록하면서 메이저리그에 더 빨리 진출할 계획이었지만 전력의 구멍이 너무나도 크다고 느낀 자이언츠는 당시 포스팅을 거절했다는 여담이 있죠. 여러분들은 이번에 미국 땅을 밟게 되는 이 선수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You got a mind, but